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팔월 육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사사기 십팔 장 이십칠 절부터 있는 말씀으로 자기들을 위한 신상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단 자손이 미가가 만든 것과 그 우상이죠. 우상들과 그 제사장들을 취하여, 이것은 도둑질한 겁니다. 아, 미가가 만든 그 우상들과 또 청년 제사장 다 데리고 간 겁니다. 그를 라이스에 이르러 어, 한가하고 걱정이 없이 사는 사람들을 만났는데 그 사람들을 칼로 치고 그 성읍을 다 불살라 버립니다. 이렇게 악한 짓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아, 이 단자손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우상을 뺏어가고 자기를 축복해줘야 하는 제사장을 데리고 가서, 그리고 이 라이스에 이, 살고 있는 사람들을 다 칼로 죽이고 불살라 버렸습니다. 단자손이 자기들을 위하여 그 새긴 신상을 세웁니다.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들을 위한 것, 이것이 우상인 것이죠. 자기들 위하여 또 한 신상을 세우고 모세의 자손이요 게르솜의 아들인 요나단과 그의 자손과 단지파의 자서, 제사장이 되어 그 땅 백성이 사로잡히는 날까지 이르릅니다. 여러분, 모세의 손자도, 모세가 어떤 사람, 그 믿음의 자손들도 다 자기들을 위하여 우상을 만드는 일에 가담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는 가정이라고 안전하지 않습니다. 늘 정말 하나님만을 우리는 바라봐야 합니다. 하나님의 집이 실로에 있을 동안에 미가가 만든 바 새로 아, 새긴 신상이 단 자손에게 있었습니다. 이 실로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죠. 하나님의 집이 있는 동안 미가가 만들었던 그 신상이 단 자손에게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계시는데 거기에 또 다른 신상을 놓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상은 나를 위한 것입니다. 나를 위하여 오늘 단지파는 모든 우상들을 섬기게 되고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위하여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기 바랍니다. 나를 위한 우상을 내려놓고 십자가 붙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주님 오늘도 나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시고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 안에 있는 모든 우상을 다 부숴버리게 하시고 십자가만이, 생명 되신 주님만이 나의 주인 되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에 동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